아이고, 알겠죠? 아, 이건 아마 책에 없는 것 같은데 대부분의 원소들은 다 동위원소가 있어요. 그리고 주기율표에 일 번부터 백십팔 번까지 걔들 다 동위원소가 있어. 근데 없는 애들 몇 개 있어요. 아, 이거는 시험에 안 나올 건데 플로린, 나트륨, 인 우리 주기율표상에 이거 이십 번까지 거기 있는 얘네들은 동위원소가 없대. 네? 얘네들을 제외하면 나머지들은 다 동위원소가 존재한다. 동위원소가 뭐냐 도대체. 나와 있는데 야, 이게 어렵다. 이게 동위원소가. 야, 일 번, 일 번, 일 번이네. 일 번이면 같은 원소야. 그지? 양성자가 하나씩 있으니까. 근데 이런 수소가 있고 이런 수소가 있고 이런 수소가 있어요. 양성자 수가 같아서 원자 번호는 같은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애들을 우리 동위원소라고 합니다. 동위원소라고. 네? 그림 그리면 원자 번호 일이니까 양성자 하나씩 있겠지? 그럼 전자도 몇 개씩 있어야 돼?
유씨.
한 개씩 있겠죠, 한 개씩. 자, 이러면 얘네들 뭐야? 화학적 성질이 같겠죠. 같은, 같은 화학적 성질을 가질 거예요. 근데 무게만 다른 거야. 얘는 중성자 있어, 없어? 없고. 얘는 중성자가 하나 있어야겠지. 왜? 질량수가 이가 되려면 양성자, 중성자 돼서 이 돼야 되니까. 얘는 중성자가 두 개 있네요. 그죠? 자, 요런 차이점이 있네요. 이런 애들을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하고, 자, 쓸게요. 양성자가 하나, 하나, 하나. 전자도 하나, 하나, 하나. 얘 둘이 양성자와 전자가 뭘 결정한다 했어? 원소의 화학적 성질을 결정한다 했지. 근데 같네? 따라서 얘는 화학적 성질은 어떻다? 같, 같아요. 화학적 성질이라는 거는 좀 말이 좀 이렇게 애매한데, 이게 뭐냐면 누구랑 반응하냐 안 하냐? 너네 화학 반응식 알지? 뭐 A 플러스 B가 뭐 C 되고 뭐. 어? 뭔가 누구랑 화학결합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거. 이런 게 화학이야. 이런 거를 똑같이 한다. 어. 뭐 수소기체는 나트륨이랑 뭐 수소기체는 염소기체랑 반응해서 염화수소 돼. 근데 이 수소기체가 얘로 되든 얘로 되든 얘로 되든 다 염소기체랑 반응해서 염화수소가 된다.
무게만 다른 염화수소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 성질은 똑같아. 다 연산이야. 산이야. 알겠어요? 음, 이게 무슨 말인지 대충 이해가죠? 뭐 화학적 성질이 같다는 게 무슨 말이냐 이런 말 안 물은지 안 나와. 화학적 성질이 같다 이렇게만 나오지. 뭐 화학적 성질이 같다는 게 도대체 뭐냐 이런 건 안 나온다. 근데 궁금해할까봐. 근데 뭐만 다르냐? 핵 속에 있는 중성자 없고 얘는 한 개고 얘는 두 개 있다. 이게 다르다. 그래서 물리적 성질만 다르다. <clears throat> 이 앞 시간에 이제 물리 시간이었잖아. 물리는 뭐야? 뭐 힘 줬을 때 얼마나 빨리 움직이냐 이거지. 얘 힘 주면 얘가 제일 빨리 움직이면 그 다음 얘 제일 느려. 힘 줬을 때. 제일 느리지만 얘는 수소기체야. 어? 같은 온도에서 얘가 제일 느리게 움직여요. 무거우면. 하지만 얘도 불 갖다 대면 뻥 터져요. 같은 연소 반응한다. 알겠죠? 대충 이해가지? 이런 원소를 동위원소라고 하고 존재 비율은 몰라도 돼요. 참고로 이게 제일 많다. 참고로 이게 제일 많다. 구십구 점 구구팔오인가 그럴 거야 아마. 선생님 봤을 때 구십구 점 구구팔오. 얘가 영 점 영일이오 일오겠다 그지? 왜 제로로 나왔는데? 이게 왜 쓴 거야? 아, 이거 우리 원자력 발전소에서 뭐 하냐? 핵분열 일으키지 마. 인위적으로 막. 그 핵분열 시키면 막 핵, 핵이 분열돼가지고 핵 입자들이 막 튀어나오거든? 그때 요 파편이 튀어나온 거예요, 파편이. 그러니까 자연계는 없어요. 어, 원자력 발전소에서만 나와. 어? 그래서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아. 영. 하지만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나와. 그래서 여기다 넣은 거예요. 어? 이름은 뭐야? 이게 그냥 수소예요. 우리가 보통 수소 그러면 얘야. 근데 얘는 중수소라고 읽어요. 중수소. 얘는 삼중수소라고 읽어요. 예, 됐죠? 어. 자, 이런 식으로 수소는 이 두 개, 얘 포함해서 이제 세 개로 돼 있다. 우리 이걸 동위원소라고 한다. 됐죠? 나머지들도 뭐 있긴 한데 이제 안 해도 되겠지. 뭐 똑같은 거니까. 어. 아, 자, 그럼 선생님이 이제 말하는 거 이해가겠네. 선생님이 물을 마셨어. 물. 물은 뭐로 돼 있어요? 에이치 투 오로 돼 있는데 여기는 H가 이거로 된 H가 구십구 점 구구오 퍼센트였겠지. 근데 이 중에 물에 요로 된, 요 놈으로 돼 있는 물이 영 점 영영일오 퍼센트가 요 수소로 돼 있는 물이 있겠죠. 그지? 맞아요. 근데 여기서 물을 만약 물 분자가 백 개 있다. 아, 백 개는 아니구나. 만 개 있다. 만 개 중에 구십, 구십구 점 구구팔오는 얘로 돼 있고 그 중에 영, 영, 하나, 열다섯 개가 얘로 돼 있다. 만 개. 어? 어. 많이 가죠 이제? 오케이. 자, 됐고. 이거는 이제 여기 단원하고 관계없는데 한 김에 할게요. 뭐 별거 아니니까. 방사선 동위원소 들어봤니? 할 줄 알아야 돼. 나와. 이 용어가 나와요.
아이씨. 방사성 동위원소라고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봐? 그럼 좀 이제 나올 거니까 이제 외워요. 그러면 방사성 동위원소가 뭐냐? 무서운 애야, 무서운 애. 이렇게만 쓸게요, 그냥. 이거 뒤에 가서 나오니까 그때 가서 자세히 하고, 여기서 필요한 것만. 방사선을 방출하는 원소예요, 동위원소예요. 방사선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어, 보통 나쁜 쪽으로 많이 쓰이죠. 이거 맞으면 죽어요, 사람이. 음. 누가 방사선 동위원소냐? 얘네들이 방- 얘네들이 방사성 동위원소다. 얘는 안정해. 아, 지금부터 한 얘기 뭐라 돼? 얘네들은 불안정하대. 그래서 얘가 존재 비율이 많은 거예요. 어. 불안정하면 안정해지려고 하지. 이거 막을 수 없어요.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야. 이때 얘네들 불안정한 방사성 동위원소들이 안정한 원소로 바뀌면서 방출하는 게 방사선이에요. 불안정한 방사성 동위원소가 안정한 원소가 되면서 방출하는 게 방사선인데, 방사선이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을 말한다. 까지. 왜냐면 이따가 알파 입자가 나올 거거든. 알파 입자가 방사선이야. 응? 요런 애들이 나오는데 요런 애들 쬐면 죽는 거야. 많이 쬐면. 어? 선생님, 그 여기서도 나오겠네. 나와요. 물에서도 방사선이 나와. 단 얼마 안 나오죠. 몇 개 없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맞아. 아마 티비에서 많이 들었을걸. 자연에서도 방사선 나온다. 자연에도 동위원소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근데 존재 비율이 보냐 많냐 적냐? 불안정한 애들이. 보면은 불안정한 애들이 적어요. 존재 비율. 그리고 얘도 막 구십구 점 구구팔오잖아. 그지? 존재했기 때문에 적게 나온다. 적게. 그래서 안정하다. 근데 어디 가면 많이 나와? 원자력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는 일부러 막 핵분열시키잖아. 막. 일부러. 일부러 이런 애들 모아서 방- 불안정한 동위원소들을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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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네들 한꺼번에 막 분열시키는 거잖아. 그럼 에너지 많이 나와요. 얘네들이 에너지가 있어. 그걸로 저 물 끓여가지고 전기 만드는 거야. 그래서 그 근처 가면 많이 나오니까 죽어요. 네? 어. 그 일본 애들 그 뭐야, 그 후쿠시마 그거. 더럽게 많아 이거. 근데 걔네들 말로는 이걸 뭐 깨끗하게? 깨끗하게 어떻게 깨끗하게? 얘를 분열시켜야지. 근데 얘네들 분열 힘들어. 어떻게? 물을 많이 섞는 거야. 많이 섞어서 농도를 자연 농도로 맞추는 거야. 그래서 내보내는 거야. 거기에 방사선이 없나? 방사선 동위원소가 없나? 있어요. 근데 희석시켜서 내보내. 네?
안 좋아 그것도. 네, 삼중수소 무섭다 쟤. 무서운 애야. 쟤, 쟤 근처 가면 큰일 나요. 일본 애들 그 원자력발전소 그 망, 망가졌을 때 바로 들어간 사람들 들어가서 한 몇 달 안 딱 죽었잖아. 방 이번들 이번들 뚫고 들어가니까. 네? 자, 자, 쓸데없는 이거. 자, 방사성 동위원소 나오면 동위원소인데 불안정한 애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원소가 방사성 동위원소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두 개야. 반드시 그 중에 하나는 방사성 동위원소다. 불안정하다. 그 놈이 바뀌면서 방사성 내보낸다. 알겠지? 됐죠? 아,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요 수업할 때 필요한 것들 한번 쭉 했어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 자, 그러면 좀 쉬었다가 우리 아저씨들이 어떻게 실험했는지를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알았는지. 좀 쉬었다 합시다.